자, 이십 학년도 구 번. 자, 구하죠. 구월 삼십이 번 할게. 자, 일단 여기서 <clears throat> 빈칸 먼저 볼게. 항상. 자, 빈칸은 빈칸 먼저. 일단 식단에서 변화래. 변화가 보통 수반하는 높은 수익을 수반하는, <clears throat> 그지? 소득, 높은 소득, 높은 소득을 수반하는 <clears throat> 그런 그 변화, 식단의 변화가 돈이 많아지겠어. 고기 많이 먹겠지 뭐. 풀떼기보다. 요구할 거래. 상대적으로 더 큰 증가. 어디? feed grain. 사료용 곡물의 생산의 증가. 뭐보다는? 식용 곡물보다. 왜냐하면 동물 혈통의 음식과 동물성 음식이 부분적으로 뭐하기 때문에 이거지. 다시. <clears throat> 자, 일 번 원인 뭐야? 소득이 올라갔어. 근데 요구할 거래. 사료용 곡물. 사람이 사료용 곡물 먹진 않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소득이 올라가서 여기 보니까 동물성 음식을 먹어. 그지? 많이 먹어. 얘 소득 때문에 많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음식에, 아, 저, <coughs> 사료용 곡물의 생산이 증가하겠지. 요거만 답 나오네, 그지? 빈칸 문장 자체 길면은 또 읽으면 답이 나온다, 그지? 그럼 뭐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? 음. 다시 일 번 뭐라고? 정, 정리해줄게. 일 번. 소득이 뭐했다? 증가했다. 그래서 고기 그 소나 뭐 돼지들이 먹을 사료가 증가한다. 왜? 얘가 증가하니까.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? 육식이 증가한다는 말이 들어가야지. 육식이 증가한다. 찾아봐. 육식이 증가한다. <clears throat> 식물 기반한 푸드를 대신한다. 사람들의 식단에서. 그래? 그러니까 뭐야? 동물성이 식물성 대신하니까 요 일 번. 됐지? 아니면 이 번은 뭐 이 번. 요구한다. 뭐를? 친환경적인 처리 시스템. 삼 번. 유발한다. 몇 가지 영양상의 imbalance 불균형. 그 다음에 indicate 나타냅니다. 소비자의 더 높은 사회적 지위를. 다음 중요한 역할을 한다. 어디에서? 인구 성장에서. <coughs> 그치? 어, 그래서 뒤를 보면 또 똑같은 얘기 한단 말이야. 자, 그러니까 여기 보고 답을 찾을 수 있으면 찾으시고, 자, 모르면 뒤에 하나 더 거지. It takes two. 자, 두세 배 더 많은 곡물이 필요하대. 왜? 뭐 하는데? It take 걸린다. 필요하다. 두세 배 더 많은 곡물이 뭐 하는데? 영양가를 만드는데. 뭘 통해서? 동물을 통해서. 동물 통해서 영양가를 만, 동물을 길러야 된다는 얘기잖아. <coughs> 두세 배 많이 들어간다. 그러니까 요 이 번은 여기 해당되고 여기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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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에 해당되잖아. 그지? 삼 번. <coughs> 그지? 음.
뭐보다? 동, 등가의 가치를 얻는 것보다. 식물로부터 직접. 그러니까 식물로부터 얻는 것보다 동물 통해서 얻는 거, 그지? 얻는 그러한 영양가를 만드는데 몇 배? <clears throat> 두 배에서 여섯 배까지 들어간다. 그지? 그럼 곡물이 들어간다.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간다. <clears throat> 그 얘기야. 답이 나온 거야. 끝난 거지. 자, 그래서 이제 나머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, with population 인구 성장 이 느려지면서 인구가 줄어든대. <clears throat> 강력한 힘, 어떤 힘이야? 증가시키는 수요를 뭐에 대한 더 많은 농업 생산을 위한 수요를 증가시키는 힘은 올라가는 소득이 된다. 아, 요거 때문에 소득이 올라간다. <clears throat> 이게 일 번, 그지? <clears throat> 근데 그것은 바람직하다. 실질적으로 모든 정부와 개인들에 의해서 바람직하게 여겨지는 거야. 그래, 인구가 없으면 돈이라도 많아야 되니까, 소득이라도 늘어야 되니까. <clears throat> 자, 부유한 사람들은 spend 보냅니다. 더 작은 부분의 그들의 소득을 음식에다가. 그러니까 백만 원 사, 백만 원짜리 버는 사람 비율이 뭐 이십 퍼센트다. 그러면 천만 원 버는 사람이 이백만 원치 먹나, 먹질 않는다는 얘기지, 그치? 상대적으로 적게 백만 원 버는 사람보다 비율은 더 작다. 이 얘기지? 토탈 전체적으로 그들은 소비한다. 더 많은 음식을, 그리고 더 기름진 음식을. 근데 그것은 기여한다. 어디에? 다양한 종류의 질병이나 질병이나 어, dili 다시 debili debilitation 뭐다? 어디에 기여한다? 건강 악화에 기여한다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. 다음 식단에서 변화는, 그러니까 여기서 크게 건지기 없다는 얘기지, 그지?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냥 가면 되고. 자, 식단에서 변화 보통 수반하는 더 높은 수익을, 그것은 요구할 거래. 상대적으로 더 큰 증가. 어디? 사료용 곡물의 생산의 증가. <clears throat> 그지? 중간에 이제 요게 이 번에 해당되는 이거지, 그지? 뭐보다는요? 푸드 그레인보다. 왜냐면 동물성, 동물 기원, 그러니까 동물성 푸드가 고기 같은 거 부분적으로 뭐하기 때문에, 대신하기 때문에 식물 기반의 푸드를 사람들이 식단에서 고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이게. <clears throat> 그래서 두 배에서 여섯 배 더 많은 곡물이 필요하대. 푸드가 음식 영양가를 만드는데 뭘 통해서? 동물을 통해서. 뭐보다? 등가 가치를 얻는 것보다. 식물로부터 직접 얻는 것보다. 그지? 식물로부터의 그 똑같은 가치를 얻는 것보다. 그러므로 꽤 설득력이 있다. 믿을만하다. 뭐가? 평가, 아, 추정하는 거. 뭘 추정해요? that절을. That절이 뭔데? 뭐하기 위해서 시작. 경제적, 사회적 욕구를. 그지? 다음 <clears throat> 삼에서 오십 년, 삼십 년에서 오십 년 이내에, 그지? 경제적, 사회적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, 위해서 자, 세상, 세상 또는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야 돼요. 막. 뭐를? 두 배 이상의 많은 곡물과 농업 제품을.
그지? As가 두 번 나왔으면 앞에 거 쌩까고 뒤에 거만큼, 현재만큼, 오늘만큼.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요? 이런 방식. 이런 것들이 접근 가능한 방식으로 음식이 insecure, 확보가 안 된 사람. 그러니까 식량이 부족한 사람들에게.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니까 식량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접근 가능할 수 있는 방법으로. 그러니까 지금 <clears throat> 소득이 증가해서 고기 소비가 느니까 그 고기를 기르기 위해서는 사료 곡물이 필요해. 근데 이제 그러니까 농산물도 필요하지, 그지? 농산물. 그지? 왜 농산물의 수요가 필요하냐? 또 약간 약간 벗어나긴 했지만 이제 음식을 얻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도 어, 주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갔다. 이게 어쨌든 요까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, 내용은. 자, 됐습니다.